딱 일 분만 들어봐. 에스에이씨에 대해 알아볼게. Airdrop과 whitelist를 들고 왔어. 꼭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고 이벤트에 참여해. 에스에이씨는 Super Athletes Club의 약자야. 브랜드 유니버스와 슈퍼패밀리가 공동으로 만든 솔라나 기반의 스포츠 메타버스 프로젝트이고, 에스에이씨는 우리기술투자와 스니커즈가 파트너로 있어 프로젝트 시작부터 큰 관심을 받았어. 우리기술투자는 코인을 한다면 당연히 알 수밖에 없는 업비트의 지분을 대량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고, 스니커즈는 국내 엠투이의 첫 번째 주자로 현재 성공적인 프로젝트 운영을 보여주고 있어. 에스에이씨는 Sports to Earn으로 운동을 통해 수익을 만들 수 있는 NFT 프로젝트야. SAC 어플을 이용하여 사용자는 운동을 하고 토큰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고, 거래소를 통해 현금화와 추후 공개될 토큰 패션샵을 통해 스포츠 장비를 구매도 가능해 보여. 그 외에도 SAC 어플에서 다양한 기능을 제공 예정인데, 파티 플레이 모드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운동을 하면서 특별한 보상을 받을 수 있고, 랜덤 스팟 모드는 무작위로 배치된 지점으로 가서 운동을 하면 더 큰 보상을 얻을 수 있어. 렌탈 기능으로 다른 사용자의 엔에프티를 빌릴 수 있는 걸로 보여. 기존의 엠투이에 걷거나 달리거나 하는 운동은 숙제처럼 느껴질 수도 있잖아? 나도 유산소보다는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헬스장에서 주로 운동을 하는데, 에스에이씨는 자신이 좋아하는 다양한 운동을 하면서 토큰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아. 영상 설명 더보기를 눌러 이벤트에 꼭 참여해.